만물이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아야 되는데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하지 않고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통치를 받지 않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리스도의 방법을 하나 선택했어요. 교회를 통해서 이 만물이 그리스도에게 순종하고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이 교회를 통한 만물 통치를 그리스도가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교회를 통하여 만물을 통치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 교회는 만물을 통치하는 도구요 그릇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교회가 무엇을 어떻게 함으로써 만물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것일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대답은 하나입니다. 교회 성장이에요. 교회 성장은 교회 건물의 크기를 말하는 게 아니고 교회에 모이는 교인들의 숫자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쉽게 말하면 진정한 신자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범교회적으로 진정한 신자들이 늘어남으로써 만물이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되어지는 거예요. 뭐가 진정한 신자입니까? 첫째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자들이 늘어나는 거예요. 진정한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서 화목케 하시고 나를 죄와 사망에서 구출해 주시는 유일하시고 절대적인 분으로서 눈을 뜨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며 아버지의 말씀을 삶의 현장에서 순종하고 실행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받은 신자들의 순종적 삶이에요. 그런 신자들이 늘어나기 시작할 때에 그런 교회의 성장과 부흥이 결국 이 땅의 주의 나라를 이루는 길이에요. 문제는 뭐예요? 사탄이 이거를 막고 있어요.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눈을 가리게 만들어요. 그리고 사탄은 주의 말씀이 나의 삶의 현장 속에서 적용되어지고 실현되지 못하도록 거짓말을 하면서 방해를 하고 있는 게 사탄의 오늘날의 실정인 것입니다. 교회가 무엇냐? 그리스도는 교회를 만물 위에 두시고 교회를 통하여 만물을 통치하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에 이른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만물을 통치해 나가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게 핵심이죠. 그런 교회를 이루기를 원합니다.